누구도 원하지 않지만 우리 주변에서 조용히 다가오는 병이 있습니다. 바로 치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 치매는 갑자기 오는 경우보다 생활 속 습관이 뇌를 망가뜨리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5가지 습관이 있다면 오늘부터 반드시 멈추셔야 합니다. 1. 아침을 거르는 습관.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면 뇌는 에너지가 부족해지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특히 60세 이후라면 아침 거름은 뇌세포 손상 위험. 2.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 과다 섭취. 과하게 달고 부드럽고 흰 밀가루 음식들. 이 식단은 뇌의 염증을 키우고 치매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3. 운동 부족, 오래 앉아있기. 하루 8시간에서 10시간 이상 앉아있는 생활. 뇌 혈류가 감소하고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기능이 약해집니다. 4. 만성 스트레스, 걱정 달고 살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감정과 기억 조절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염려가 뇌를 갉아먹습니다. 5. 사람과의 관계 단절, 고립된 생활. 사람을 피하고 말이 줄고 교제하지 않으면 뇌는 빠르게 위축됩니다. 사회적 교류가 줄어들수록 치매 위험은 50% 이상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아침 단백질 좋은 지방, 견과류, 올리브유, 계란, 고등어. 하루 30분 빠르게 걷기, 말씀 묵상, 성경 읽기, 암송하기, 사람과 대화하기, 소통하기. 뇌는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늘 멈춘 습관 하나가 당신의 미래를 지켜낼 것입니다. 당신의 뇌는 밤마다 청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잠자리에 들 시간이 늦지 않았나요? 오늘부터 당신의 수면 습관도 점검하십시오. 오늘 나는 내 생각과 기억을 지키기 위해 건강한 선택을 하겠습니다. 나를 소중히 여기며 머리와 마음을 밝게 하는 길을 걷겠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내 미래를 지킨다는 것을 믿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